안녕하세요. 다모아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영암군 군서면 월곡리에 소재한 군서면사무소 후면 557평 토지넓은 귀촌주택입니다. 백리 벚꽃길이 보입니다. 매물 명세서입니다. 총 2필지 557평, 2종 근생시설 38.6평입니다. 매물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계입니다. 대지 100평, 전 457평, 2종 근린생활시설 38.6평, 농업용 하우스 2동과 창고하우스 1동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3억원입니다. 군서면사무소 후면에 매물은 위치합니다. 월출산이 아름답게 조망되는 곳에 위치합니다. 군서공단입니다. 인근의 아파트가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목포 방향 4차선 도로가 보입니다. 좌측 토지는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합니다. 주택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주택과 식당을 병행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넓은 텃밭은 비교적 잘 관리되고 있어 과실수와 농작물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우측 하우스는 고사리를 키우는 하우스입니다. 배추와 무가 파종된 하우스로 하우스 상태는 모두 양호했습니다. 지하수 관정과 급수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콩팥이십니다. 청국장으로 유명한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출산이 잘 조망됩니다.
매물지로 진입하는 진입도로입니다. 면사무소에서 바로 진입도 가능합니다. 주택 후면에 있는 텃밭입니다. 우측은 면사무소 진입도로이며 좌측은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저온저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냉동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물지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으며 농업용 전기도 인입이 된 상태입니다. 농자재와 집기 등을 보관하는 하우스입니다. 후면에 있는 농자재 창고입니다. 기존 영업에 사용하던 설비와 집기 등을 모두 포함하여 인도하는 매물입니다. 보이는 앞면과 하우스 경계 부분은 지적도상 도로이나 현재는 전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셋, 거실, 주방의 구조입니다. 넓은 홀로 거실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안쪽으로 벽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2012년도 8월에 건축된 주택입니다. 욕실입니다. 뒤쪽으로 있는 넓은 주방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외부 출입문이 있는 창고입니다. 전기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물은 설치된 에어컨과 냉장고, 냉동고, 식기세척기 등 설치된 집기와 설비 전체를 포함해 인도하는 매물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욕실과 벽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입니다. 외부 출입문이 있습니다. 벽지고로 설치된 벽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영암읍 생활권으로 교통과 생활환경이 좋은 곳에 있습니다. 음식점으로 운영하거나 정리 후 텃밭 넓은 단독주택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